안녕하세요. 열정토토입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봅시다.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꼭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하며 오늘 분석도 열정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나폴리 칼리아리입니다. 나폴리는 사일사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중원에서 볼을 잡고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번갈아 두드리는 운영을 합니다. 루카는 전방에서 공중볼과 연계, 뒷공간 침투를 모두 소화하며 폴리타노는 우측에서 안으로 파고들며 탈압박과 컷인 슈팅으로 위협적입니다. 데 브라이너는 하프스페이스에서 경기 템포를 조절하며 중거리 슈팅과 스루패스를 동시에 수행, 후반에도 전방 압박과 돌파로 상대 수비를 지치게 만듭니다. 칼리아리는 사삼일이 포메이션으로 보렐리와 에스포지토 투톱을 앞세워 중앙 집중형 공격을 전개합니다. 보렐리는 제공권과 피지컬을 활용해 공을 지켜 팀 숨을 고르게 하고 에스포지토는 박스 근처와 하프스페이스를 오가며 연계를 돕습니다. 폴로룬쇼는 박스투박스형 미드필더로 전방 압박과 커버 범위가 넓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로 집중력이 떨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후반 체력 유지력과 세컨볼 경쟁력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폴리는 사일사일 블록으로 초반 안정 운영과 측면 돌파, 루카의 전방 점유로 전방을 예열하며 데 브라이너가 경기 템포를 조절합니다. 칼리아리는 투톱과 세컨볼로 박스 근처 찬스를 노리지만 후반 육십 분 이후 체력 저하로 수비 집중력과 세컨볼 대응이 늦어지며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후반 승부처에서 나폴리가 루카와 폴리타노를 앞세워 지친 수비를 압박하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빌바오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빌바오는 사이삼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전방 압박과 강한 몸싸움으로 상대 템포를 끊는 팀입니다. 구루제타는 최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와 연계를 담당하며 이선 공격 자원들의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니코 윌리엄스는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활용한 빠른 침투로 수비를 흔들고 베렌게르는 인사이드에서 컷인과 패스를 통해 세컨 찬스를 창출합니다. 더블 볼란치가 박스 앞을 두텁게 지키며 인터셉트 시 빠른 전환으로 역습을 활성화합니다. 홈 경기장의 관중 압박과 후반 스프린트를 활용한 전략으로 결정적 순간을 노릴 수 있는 팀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사이삼일 포메이션으로 전방 공격진의 개인 능력이 뛰어나 경기 흐름을 언제든 뒤집을 수 있습니다. 음바페는 대각선 침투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고 비니시우스는 일 대일 돌파와 cutback으로 수비를 흔듭니다. 벨링엄은 박스 투 박스형 미드필더로 세컨 라인 침투와 압박 전환까지 소화합니다. 다만 어매치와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병행하면서 후반 육십 분 이후 체력과 속도 저하가 나타나며 풀백 공격 가담 후 뒷공간 노출 위험이 있습니다. 빌바오 원정에서는 홈팬 압박까지 더해져 후반 승부처에서 리스크가 커집니다. 경기는 홈 압박과 스프린트를 활용한 빌바오와 화려한 공격진을 가진 레알 마드리드의 대결입니다.
초반 레알 마드리드가 점유를 가져가더라도 빌바오는 촘촘한 포백과 더블 볼란치로 역습을 준비하며 니코 윌리엄스의 빠른 침투가 위협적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개인 능력으로 균형을 깨려 할 수 있지만 풀백이 올라가면 포백 뒷공간이 열려 역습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는 빌바오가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노려 결정적 기회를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정과 체력, 홈 환경을 고려하면 빌바오는 후반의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유리한 상황입니다. 이런 분들 꼭 말 걸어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거와 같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힘드실 수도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웃으면서 재밌게 배팅합시다. 즈볼레 알크마르입니다. 즈볼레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라인을 높게 유지하며 강한 전방 압박을 활용하는 팀입니다. 코스톤스는 하프스페이스로 내려와 볼을 받아주며 압박을 시작하고 오스팅은 이선에서 전진 패스와 세컨라인 마무리를 담당합니다. 다만 라인이 높아 뒷공간이 넓고 전방 압박 타이밍이 어긋나면 역습에 취약합니다. 알크마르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짧은 패스와 전환 속도를 살리며 역습에 강합니다. 페럭과 사디키는 뒷공간 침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미난스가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조율합니다. 상대의 높은 라인과 압박을 이용해 효율적인 역습 찬스를 창출하는 팀입니다. 즈볼레는 홈에서 강한 전방 압박으로 주도권을 잡으려 하지만 하이라인과 전방 압박이 풀리면 뒷공간이 노출됩니다. 알크마르는 이 틈을 발빠른 침투와 전환 패스로 활용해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승부는 압박 유지와 뒷공간 관리, 역습 효율성에서 갈릴 전망입니다. 아스날 브렌트포드입니다. 아스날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하프스페이스를 적극 활용하며 메리노가 전진 패스로 템포를 조율하고 트로사르와 에제가 공간을 파고들며 공격을 전개합니다. 측면 풀백과 이선의 연계가 맞물릴 때 박스 안 수적 우위를 만들며 상대 수비 블록을 벌리면서 슈팅과 어시스트 기회를 동시에 창출합니다. 브렌트퍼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이지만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간격이 순간적으로 넓어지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샤데와 담스고르를 활용한 전환 공격은 위협적이지만 점유 구간이 길어지면 중원과 수비 라인 사이 공간이 벌어지면서 실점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번 경기는 아스날이 메리노의 전진 패스와 트로사르 에제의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통해 브렌트퍼드의 벌어진 공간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활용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브렌트퍼드가 역습을 노리더라도 중원과 수비 간격 관리에서 불안 요소가 존재해 아스날이 경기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아스날의 이선 침투와 전진 패스가 브렌트퍼드 라인 사이 공간을 반복적으로 파고들 수 있느냐에 따라 스코어 차이가 결정될 전망입니다. 브라이튼 아스톤빌라입니다. 브라이튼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빌드업과 전방 압박을 동시에 활용하며 홈에서 라인을 과감하게 올리는 팀입니다. 웰백은 전방에서 등지는 동작과 침투를 번갈아 수행하며 센터백 사이와 풀백 뒤 공간을 꾸준히 노립니다. 미토마는 왼쪽에서 일 대일 돌파와 컷인을 반복하며 하프스페이스로 파고들어 슈팅 각도와 패스 라인을 만듭니다. 오라일리는 이선 중앙에서 템포 조절과 전진 패스를 겸하는 플레이메이커로 공격 방향을 유연하게 바꿉니다.
아스톤 빌라는 사 이 삼 일 시스템으로 점유와 전방 압박을 병행하지만 최근 좌측 풀백 복귀가 늦어 측면 뒷공간이 자주 노출되고 있습니다. 와킨스는 전방에서 연계와 침투를 모두 수행하며 하프라인 근처까지 내려와 볼을 받아 다시 박스로 침투합니다. 맥기는 중원과 이선 사이를 넓게 커버하며 전진 패스로 틈을 만들지만 수비 복귀가 한 박자 늦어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틸레만스는 후방 빌드업과 측면 전환 패스를 수행하며 세트피스 킥으로 공격 위협을 더합니다. 이번 경기는 좌측 라인 관리와 하프스페이스 활용에서 차이가 경기 흐름을 좌우할 가능성이 큽니다. 브라이튼은 홈에서 라인을 올리며 빌드업과 압박을 병행하고 오라일리와 미토마, 웰백이 연계해 박스 앞 상황을 반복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공격에서 충분히 위협적이지만 좌측 풀백과 윙어의 복귀 속도 차이로 생기는 뒷공간을 브라이튼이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 구조와 홈 이점을 고려하면 브라이튼이 경기 주도권과 득점 기대치에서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번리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번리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라인을 끌어올리며 공격을 시도하지만 수비 조직력이 불안정한 팀입니다. 포스터는 전방에서 버티는 역할을 하지만 박스 안에서 숫자를 확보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앤서니는 측면 돌파와 안쪽 침투를 시도하지만 전진 후 수비 전환이 늦어 역습에 노출되는 약점이 있습니다. 컬레는 더블 볼란치 중 한자리를 맡아 수비와 연계를 동시에 수행하지만 전방 압박과 뒷라인 보호 사이 부담이 큽니다. 최근 십삼 경기에서 이십칠 실점으로 박스 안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풀백 복귀가 늦어 하프스페이스와 측면 공간이 자주 열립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쓰리백과 윙백 중원을 활용해 점유율과 전환을 동시에 잡는 팀입니다. 마테타는 체격과 포지셔닝을 활용해 박스 안 마무리와 이선 지원 역할을 수행합니다. 예레미 피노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들며 슈팅과 뒷공간 침투를 동시에 노립니다. 휴즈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패스와 전개를 통해 상대 압박을 무력화합니다. 최근 브리티시 공격은 쓰리톱과 윙백의 전진으로 박스 근처에서 반복적인 슈팅 기회를 만들며 번리 수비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수비 조직력과 점유율 격차가 승패를 좌우할 가능성이 큰 매치업입니다. 번리는 전방 압박과 역습 의지는 있지만 라인 간격과 박스 내 집중력이 불안정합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쓰리백과 윙백 전진으로 상대 진영에서 볼 점유율을 늘리며 박스 근처에서 다양한 슈팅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테타와 예레미 피노가 박스 안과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고 휴즈가 볼을 공급하는 구조로 공격 전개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번리가 역습을 노려도 지속적인 위협을 만들기 어렵고 실점이 늘어날수록 크리스탈 팰리스의 공격이 더욱 날카롭게 살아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울버햄튼 노팅엄입니다. 울버햄튼은 오 삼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 라인을 세우면서도 미드존에서 압박 타이밍을 잡는 팀입니다. 스트란드 라르센은 박스 안 마무리와 포스트 플레이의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안드레와 주안 고메스는 중원에서 압박과 전진 패스를 겸하며 공격 연결을 책임집니다. 수비에서는 센터백 세 명과 상황에 따라 라인을 올리는 윙백이 상대 측면 전개를 차단하려 합니다.
이번 시즌 승리가 없어 내부 압박감이 크고 홈팬 앞에서 흐름을 바꿔야 한다는 공감대가 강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노팅엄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우드와 이선 자원들의 연계를 통해 공격을 전개하는 팀입니다. 우드는 박스 안 위치 선정과 제공권 장악에 강점이 있으며 허드슨 오도이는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 침투를 통해 슈팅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깁스 화이트는 이선에서 볼 배급과 라스트 패스를 담당하며 더블 볼란치는 수비 안정과 빌드업 밸런스를 동시에 추구합니다. 원정에서는 라인을 다소 낮게 설정하는 경향이 있어 전방 압박과 세컨볼 대응에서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울버햄튼의 시즌 초반 무승 압박이 경기 흐름에 크게 작용할 전망입니다. 울버햄튼은 스트란드 라르센을 중심으로 롱볼과 전진 패스를 섞어 세컨볼 싸움을 활용하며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는 패턴을 구사할 것입니다. 노팅엄은 우드와 이선 연계를 통한 반격을 준비하지만 라인을 낮출수록 세컨볼과 두 번째 상황에서 수세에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울버햄튼은 홈 경기와 동기부여, 경제적 리스크가 겹쳐 초반부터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며 승리를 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 상성 자체는 큰 차이가 없지만 환경적 요인이 울버햄튼 쪽으로 흐름을 기울게 할 수 있습니다. 리즈 첼시입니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전방 압박을 강하게 걸며 초반부터 상대 빌드업을 끊어내려는 스타일입니다. 피로에는 박스 안 마무리와 cutback 대응이 뛰어나고 제임스는 측면 뒷공간 침투가 위협적입니다. 슈타흐는 중원에서 압박과 전진 패스를 동시에 수행하며 전방 압박에 비해 뒷라인 커버가 느려 라인 간 간격이 벌어지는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첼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이선과 측면 자원의 움직임을 유연하게 활용하며 파이널 서드 진입과 마무리의 강점을 가진 팀입니다. 델랍은 박스 안 침투와 연계, 페드로 네투는 측면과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통해 위협을 만들며 엔소 페르난데스는 전진 패스로 템포를 조율합니다. 리즈의 전방 압박과 느린 뒷라인을 공략해 하프스페이스와 센터백 사이 공간으로 빠르게 침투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경기는 전방 압박과 라인 간격 관리가 승부를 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즈는 홈에서 사 삼 삼으로 전방 압박을 통해 초반 템포를 올리겠지만 뒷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 첼시에게 하프스페이스와 뒷공간을 내주기 쉽습니다. 첼시는 네투와 델랍, 엔소를 축으로 파이널 서드를 공략하며 압박을 한 번만 넘기면 결정적인 슈팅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리즈 압박 강도는 떨어지고 라인 간격은 벌어져 첼시가 중후반 이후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전술 밸런스와 마무리 완성도를 종합하면 첼시가 점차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할 흐름으로 예상됩니다. 리버풀 선덜랜드입니다. 리버풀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전방과 이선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며 에키티케, 살라, 맥앨리스터가 공격 템포와 침투를 조율합니다. 에키티케는 뒷공간 침투, 살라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좁히는 움직임, 맥앨리스터는 전진 패스와 라인 사이 침투로 공격을 이끌며 하프코트 상황에서도 패스와 템포로 찬스를 창출합니다. 선더랜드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측면과 중앙에서 압박을 시도하지만 타이밍과 라인 간격 관리가 일정치 않아 공간을 자주 노출합니다. 마엔다와 탈비는 공격 전개와 압박을 병행하지만 수비 복귀가 늦거나 중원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 리버풀에게 파이널 서드 공간을 내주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리버풀이 중원 템포와 전방 침투를 통해 선더랜드의 압박 엇박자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공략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리버풀은 에키티케와 살라를 번갈아 활용하며 하프스페이스와 박스 앞 공간을 흔들 수 있고 맥 앨리스터는 세컨라인에서 전진하며 슈팅 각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더랜드는 압박 타이밍이 어긋나면 중앙과 측면에서 공간을 내주며 후반으로 갈수록 리버풀의 공격 주도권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결국 전술 밸런스와 공격 완성도를 고려하면 리버풀이 중원 장악과 파이널 서드 점유에서 우위를 점할 흐름이 예상됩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배팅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조합이 힘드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최종 조합 공유해드립니다. 모두 감사합니다.